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군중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누가 예수님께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을 뵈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알려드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이제 형제님, 자매님 이렇게 부르죠. 네, 한번 불러보실래요? 자매님, <laughs> 형제님. <laughs> 네, 지극히 당연한 것 같지만 여기에 놀라움이 있다. 우리는 이미 형제 자매라고 뭐 그래야 되는 거니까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형제 자매의 연을 세례를 받은 것과 함께 맺게 되었다는. 이건 이제 좀 더 이렇게 다르게 보면 예수님과의 참 가족이 되었다. 그 가족 관계를 맺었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지 합당하다. 주님의 참 가족이 되었다. 이 가족 관계를 맺게 되었다는 것이죠. 예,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새로운 가족 관계 안에 들어와 있는 사람. 그렇기 때문에 형제 자매가 그냥 우리들에게는 익숙하고 당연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여기에 이제 기준이 되는 것이 세례 받았기 때문에 그것만이 아니래요. 사실 물론 세례를 통해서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거듭났고 태어났기 때문에 이제 그렇습니다만 거기에 중심이 되는 것은 뭐냐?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것, 이것이 돼요. 이제 여기에 이게 빠져버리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것이 빠져버리면 이것은 이 형제의 새로운 가족 관계에 앙코 없는 찐빵이 된다. 우리들이 생각하면서 어떤 능률, 효율 이런 걸 따지는 것도 좋은데 늘 이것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당신이 홀로 기도하시면서 그 하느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듣고자 하셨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제 얻고자 하는 것도 바로 그것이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래서 주님의 기도는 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있지 않느냐고. 그 뜻을 찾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함께 더불어 하는 사람들이 형제 자매다. 주님의 형제 자매들, 이것은 혈연 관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가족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때 우리가 이제 기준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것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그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이죠. 퇴근하자마자 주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아직 이제 저녁 식사를 안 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주님 말씀 듣기 위해서 이렇게 달려오신 걸 보면 확실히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형제요 자매 맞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썰렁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저기 씨름대회의 그 챔피언, 이게 그 뭐죠, 이제 천하장사가 되잖아요. 천하장사가 되잖아. 그럼 천하장사가 돼서 타게 되는 차, 무슨 차를 탈까? 예? 오픈카? 예. 그 이제 네, 안 떨어져? 으라차차! 으라차차를 탄답니다. 예, 그러면 세탁소에 그 주인이 가장 즐겨 마시는 차는 구기자 차입니다. 구기자 차를 가장 좋아한대. 막 구겨야 이제 다리로 올 테니까. 네, 가끔은 우리가 이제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저녁에 주님 말씀 듣기 위해서 오는 여러분들이 저의 형제요 자매입니다. 사랑합니다.